춘식아, 또 뭐 하려고 또 갑자기 두건도 씌우더니 갑자기 카메라를 이렇게 킨다고?
오늘이 이제 밸런스 게임 육 탄이에요. 육 탄.
와, 많이 했다.
진짜 많이 했죠?
많이 했다, 많이 했다.
백 탄까지 할 거예요. 백 탄.
아, 오케이, 많이 했다. 그렇지. 자, 가자.
자, 첫 번째 질문이 어, 첫 번째 질문이 굉장히 세요.
갑 뉴비티비, 뉴비티비.
뉴비티비라는 친구인데, 네. 네.
어, 뉴비티비. 뉴발란스 말고 뉴비티비.
뉴비.
뉴비.
네. 이, 이 친구 질문이 진짜 웃겨요.
아, 뉴비 새로운 어,
충섭이랑 뽀뽀하기.
어,
연하상수랑 뽀뽀하기. 삼 초.
충섭이.
충섭이랑 뽀뽀하기요?
어,
형, 연하상수가 얼마나 귀여운데 왜 연하상수 무시해요?
어?
연하상수 귀엽잖아요. 애기 같잖아요, 연하상수.
여기 이쪽에다가 그 연하상수 띄워, 띄워주고 이쪽에다가 충섭이를 띄워.
네. 네. 충섭이를, 네.
편집할 때 알았지?
네.
그럼 친구들한테 바보라고 해봐봐.
누가 더 괜찮은지요?
어, 난 충섭이.
근데 생각보다 연하상수도 인기가 많던데 귀여워.
안 한다고! 충섭이 한다고!
다음에 한번 연하상수 뽀뽀하기 영상 한번 찍어볼게요.
어? 내가?
연하상수, 네.
내가 뽀뽀를 해야 된다고?
네, 그냥 제가 하나 만들어 볼게요. 그런 컨텐츠를.
굳이 그런 짓을 왜 해?
귀엽잖아요, 연하상수.
나 안 했으면 좋겠어.
전 연하상수가 좋더라고요.
아니야, 하지 마. 나 부탁할게.
전 연하상수가 나오면 제일 웃겨요.
부탁할게.
아, 그래.
부탁할게. 부탁할게.
온, 형, 언제적 노래예요?
상처 주지. 왜 아유미 예쁘잖아.
요즘 친구들은 아유미가 누군지를 몰라요.
내가 알면 돼.
아, 형만 알면 돼요?
그래.
알았어요. 다음번 문제.
응. 아유미 사랑해요.
다음 문제. 아디도스예요.
아디도스. 너도 아디다스 입지 않니? 그냥 해.
자, 아디도스 친구 문제는 평생 본 유튜브를 다 공개하기, 평생 동안 했던 카톡 다 공개하기.
어. 유튜브를 공개한다는 게 뭔 말이야?
형이 지금까지 봤던 유튜브 내역을 다 보여주는 거죠.
오. 그럼 카톡도 공개하는 게,
네, 평생 했던 카톡을 다 보여줘야 되는 거예요.
어,
어렵죠. 이건 진짜 어려운 것 같아요.
카톡 공개할게, 카톡.
카톡이요?
음.
왜요?
사실 카톡은 나는 저기 뭐야, 친구가 없어서, 나 친구가 <laughs> 열네 명밖에 없어.
유튜브는 왜? 네. 아, 진짜로요?
어, 그리고 그 열네 명도 거의 카톡을 안 해. 세리한테만 내가 카톡을 하는데, 이제 그 세리한테 이제 보내면은 그냥 일자만 없어지고 그냥 말아.
네.
차라리 읽지 말지. 유튜브로 공개하는 거 좀 그래.
아, 그래요? 유튜브 왜요? 유튜브로 뭐 보는데요, 형?
어, 얘기해도 돼? 요즘에 딸랑이.
알겠어요, 형.
<laughs> 오케이, 가자.
자, 다음 문제 바로 가겠습니다. 호최서연 친구거든요?
어쨌든 가. 지금 찍고 있잖아.
왜?
가. 아, 가. 나 이거 찍고 있잖아. 빨리 가.
형, 누구예요?
어, 우리 누나.
아, 누나예요?
어, 뭐해?
뭘 계속 옆에서 먹고 있는 거예요?
해바라기 씨.
아, 해바라기 씨 좋아하거든.
아, 해바라기 씨를 좋아해요?
엄청 좋아해, 해바라기 씨를. 맨날 이거만 먹고 있어. 가라고!
아, 그냥 옆에만 있을게.
가만히 있어, 그럼. 아무것도 하지 말고.
네, 방해하면 안 돼요.
가만히 있어.
다음 문제는요, 호최서연 친구의 문제인데, 호최서연.
뭐라고?
자, 한 가지 채널에만 나와야 된다.
가자! 한 가지 채널만 나와야 된다고?
네, 급식왕, 급식걸즈.
어.
그래도 급식왕에 나와야지.
네. 급식왕이요?
아이, 그럼.
왜요? 급식걸즈는요?
에이, 근데 아니 급식걸즈도 좋지.
네.
좋은데. 아, <laughs> 저 진짜. 그래도 이거는 급식걸즈에서 아마 서운해하지 않을 것 같아. 왜냐면 나를 그래도 처음에 있게 해준 데가 그래도 급식왕이잖아.
네. 네. 음.
그럼 이거는 의리는 지켜야지.
의리, 역시 의리가 있네.
그럼, 그럼.
그러면
응.
너는 급식왕 가고 나는 급식걸즈 가면 돼.
응.
누나, 누가 급식걸즈에서 누나 쓴대요?
자, 빨리 다 빨리 가. 아.
다음 문제는 정원혁 친구예요.
원혁이.
네.
아, 이름 발음하기 어렵다.
어, 이, 이 친구 문제 재미있어요.
원혁이.
여름에 패딩 입기.
여름에 패딩 입기.
네. 겨울에 나시 입고 반바지 입기.
아, 나는 저 여름에 패딩 입게 그냥. 나 말라가지고 추, 너무 추워.
네. 와, 저랑은 반대네요.
막, 어.
저는 무조건 진짜 반바지 반팔 입어야 되는데.
어, 나는 어우 너무 추워 너무.
추워요.
어. 막 뼈가 아파.
형은 진짜 서 있으면은 엑스레이처럼 보이잖아요.
뼈가.
줄...
나는 겨울에 반바지 반팔 입.
왜 그렇게 해야 되는데요?
난 땀, 땀 나는 것보다는 응.
추운 게 나아요? 다음 친구는 백승애 친구예요.
백승혜.
승애.
어.
만약에
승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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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렇게 쳐다봐?
백승애 친구의 문제는 만약에 다시 태어난다면 여자로 살기, 남자로 살기.
어. 음. 아, 나 여자로.
여자로요?
어.
어, 이거 고민도 안 하네요?
아, 나 이거 고민 안 해.
왜 여자예요?
난 여자로. <clears throat> 남자로 그래도 살아봤으니까.
네.
어. 만약에 다시 태어난다면 여자로 살아보고 싶어.
네. 여자로.
어.
그러면은 제가 하나 골라줄게요. 여자로 태어난다면 이건 제가 내는 문제예요.
어. 어.
까탈리나 쌤으로 태어나기, 눈알 마녀로 태어나기.
나는 구구쌤이나 저기 쎄리.
네. 네. 아, 왜 그렇게 얘기해요, 형? 까탈리나 쌤이랑 눈알 마녀 팬들도 얼마나 많은데. 빨리 둘 중에 하나 골라주세요.
아니, 너가 또 그렇게 얘기하니까 내가 나쁜 놈이 되잖아.
나쁜 놈 되라고 한 거예요.
그렇게 얘기한 건 아니었잖아.
그러니까 빨리 누군지 골라주세요. 둘 중에 한 명만 만약에 태어나.
눈알마녀. 그냥 눈알마녀랑 더 친해.
아, 그래요?
어.
형은 항상 친한 사람만 고르네요.
아, 그, 맞아, 맞아. 눈알마녀 사랑해요.
눈알 마녀.
음, 임창정 사랑해요.
다음 친구는 손정혜 친구. 문제는 라이로 살기, 바니로 살기.
아, 참, 진짜.
누나 조금만 조용히, 조금만 조용히 먹어주세요. 어, 해바라기 씨를 왜 이렇게 시끄럽게 먹어요?
아, 돌아버리겠네, 진짜.
조용히 먹은 거야.
조용히 먹어. 바니.
바니. 왜 바니로 살아요?
음, 바니. 라이보다 더 어려.
바니가요?
어.
단지 그것뿐이에요?
어. 나는 더 어리게 살고 싶어.
아, 아 진짜로요?
어.
그러면 차라리 두루미로 태어나면 되잖아요.
두루미는 안 친해.
아, 두루미는 안 친해요?
아, 안 친해.
자, 다음 문제는 권혁자 친구예요.
혁자!
진짜 어려운 문제예요.
뭔데?
만약에 누나, 자, 이틀 동안 이제 못 보는 거예요. 이틀 동안 못 봐야 된다면 춘식이, 쎄리,
어.
쎄리지.
쎄리예요?
어.
아, 그럼 쎄리는 이틀 동안 못 보는 건데요?
쎄리는 어차피 일주일 동안 못 볼 때도 있어.
아, 진짜요?
어.
그럼 춘식이를 고른 거네요?
춘식이는 항상 보잖아.
네.
근데 항상 보던 춘식이를 안 보면은 내가 또 마음이 아프잖아.
아, 그래요?
어. 뭐 이틀 못 본다고 해도 뭐 별 뭐 그건 없을 것 같은데? 항상 내 마음속에, 마음속에 남아있잖아.
그러면은 이걸 업그레이드 할게요. 네, 문제를 업그레이드 할게요. 평생 못 본다. 춘식이, 쎄리. 누나, 지금 진지한 상황인데 그 옆에서 해바라기를 계속 까먹으면 어떡해요?
쎄리.
아, 쎄리를 평생 안 본다고요?
어, 이거는 어쩔 수 없을 것 같아.
어, 춘식이를 계속 보고 그러면 쎄리 안 본다는 거예요?
어.
그럼 어떻게 해요? 쎄리 형이 좋아하는데?
근데 쎄리는 이 뭐냐면은 어찌됐든 나의 사, 나의 이런 고백을 안 받아줄 것 같고, 어, 그렇기 때문에 그냥 영상으로 급식왕에 어차피 이제 쎄리가 나올 거다.
네. 네.
아따 진짜
누나 지금 진지한 얘기하는 거예요.
누나 지금 나 가슴 아픈 사랑 이야기 하잖아.
조용히 먹을게.
그 쎄리는 이제 급식왕에 나오는 영상으로 보면서 멀리서 그냥 파이팅 해주고, 어, 열심히 하라고 응원해주고, 그리고 이제 항상 사, 아, 항상 사랑하고.
네.
근데 이제 나는 이제 우리 춘식이랑은 우리 또 남자들끼리는 알잖아.
의리가 또 있죠.
느낌 알지?
있죠?
어, 느낌 알지?
알죠?
어, 그런 느낌으로 또 우리 의리로 가야지. 우리는. 우리 일진이잖아.
와, 감동인데요?
그럼.
형, 밸런스 게임 오늘 이렇게 마무리인데 다음번에 촬영할 때는 저 누나 딴 데다가 보낸 다음에
어. 응.
나 왜?
찍어요. 누나가 있으니까 어우,
뭔 소리 이거 까먹는 거야.
집중이 안 돼요.
좋잖아.
뭐가 좋은데요?
안 좋아?
어? 아, 옆에 있으면 좀 든든하긴 한데.
든든해요?
그러면 이거 까먹지 말아야지, 누나. 나 지금 저기 이거 하고 있는데.
아, 일단 해.
끝났다고요.
아, 아 그래?
끝났어. 그 누나 그 나온 김에 안녕 한번 해줘.
안녕, 난 햄찌야. 나 멸치 누나고 우리 멸치 많이 사랑해줘.
되게 감정 없이 얘기를 한다, 이 누나.
Hickory dickory dock, the mouse ran up the clock. The clock struck one, the mouse ran down. Hickory dickory dock.